여러분 안녕! 요즘 초등학교, 중학교 학생들이 장구를 정말 잘 치더라고요. 사물놀이 방과후 수업 보면 진짜 깜짝깜짝 놀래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짜잔! 요즘 아주 핫한 곡이죠. K-pop 장구 배우기 시작해볼게요.
모든 게 궁금해 how's your day? Oh, tell me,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뭐가 널 행복하게 하는지. Oh, text me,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Your every picture 눈이 맞추고 싶어. Come be my teacher, 네 모든 걸 다 가르쳐줘. You want your my baby, 나는 저 하늘을 높이 날고 있어. 네가 내게 줬던 두 날개로 이제 여기 너무 높아. 내 눈에 널 맞추고 싶어. Yeah, you making me a boy with love. Oh my my my, oh my my my, me high so fast. 내 전부를 함께 하고 싶어. Oh my my my, oh my my my, me fly so fast. 이제 조금은 나 알겠어. Love is nothing stronger. Love is nothing stronger.
알게 된 이후야 내 삶은 온통 너야. 사소한 게 사소하지 않게 만들어버린 너라는 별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특별하지. 너의 관심사 걸음걸이 말투와 사소한 작은 습관들까지.
난 말했지, 너무 작던 내가 영웅이 된 거라고. 난 말했지, 운명 따윈 처음부터 내게 아니었다고. 세계의 평화, 거대한 질서, 그저 널 지킬 거야 널.
My baby, 나는 저 하늘을 높이 날고 있어. 그저 네가 내게 줬던 두 날개로 이제 여긴 너무 높아. 내 눈에 널 맞추고 싶어. Yeah, you making me a boy with love. Oh my my, oh my my, me high so fast. 내 전부를 함께 하고 싶어. Oh my my, oh my my, me fly so fast. 이제 조금은 나 알겠어. Love is nothing stronger.
까놓고 말할게. 나도 모르게 힘이 들어가기도 했어. 높아버린 sky 커져버린 헛 때론 도망치게 해달라며 기도했어. But 너의 상처는 나의 상처 깨달았을 때 나 다짐했던 걸. 네가 준 이카루스의 날개로 태양이 아닌 너에게로. Let me fly.
별로 그렇게 어렵진 않죠? 여러분들 그 충분히 잘 하시잖아요. 알고 있어요. 그러면 장단 한번 배워볼게요. 첫 번째 가락부터 한번 해볼게요. 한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덩, 덩, 덩 이렇게 예쁘게 해주면 되죠? 그 다음 가락 덩, 따, 쿵, 따, 쿵, 쿵, 따, 쿵, 쿵, 따.
덩따 쿵따 쿵쿵따 쿵 쿵따
중간에 네 마디에 한 번씩 들어가는 그 가락이 있잖아요. 쿵 따다 쿵 따다 따 쿵
쿵빠박 쿵빠박
덩기 끼 끼 끼 끼 끼 끼.
덩기 끼끼끼끼끼
이걸 보고 뭐라 하죠? 이렇게 좌우세라고 하거든요. 좌우세를 예쁘게 하면서 아마 그 방과 후 수업 하셨으면 사물놀이 할 때 휘모리 배우셨을 거예요. 그 후렴 부분에 나와요. 자, 봐봐요. 덩기기 쿵따쿵 덩기기 쿵따쿵 덩기기 쿵따쿵 덩기 떡 쿵따쿵. 아마 이 가락은 익숙할 거예요.
그쵸?
근데 익숙하지 않은 게 덩기 떡 쿵따쿵 세 번 치고 덩기 떡 쿵따쿵,
덩기 따 쿵따 쿵
그 다음에 덩기기 쿵따쿵 덩기기 쿵따쿵 덩기기 쿵따쿵 더쿵따쿵 쿵따쿵 세 번 덩기기 쿵따쿵 치고 더쿵따쿵
더쿵따 쿵
오마마마 오마마마 덩기기 쿵따쿵 덩기기 쿵따쿵 덩기기 더쿵따쿵 쿵따쿵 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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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기기 쿵따쿵 덩기기 쿵따쿵 덩기기 쿵따쿵 쿵따쿵기 쿵따쿵기. 덩기기 쿵따쿵을 세 번 치고 넘겨서 후두둑을 두 번 쳐요. 그 다음에 덩기기 쿵따쿵 덩, 덩기기 쿵따쿵을 두 번 치고 쿵따쿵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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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두둑을 세 번 칩니다. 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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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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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시겠죠? 이걸 두 번을 반복을 해요. 이제 랩 부분이 나와요. 널 알게 된 이유 뭐 이렇게 하면서 나오죠. 덩, 따, 쿵쿵, 따쿵, 덩, 따, 쿵쿵, 따쿵, 따.
덩, 따, 구궁, 따쿵, 덩, 따, 구궁, 따쿵, 따.
이제 앞에 배웠던 가락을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하면은 여러분들 음악 들어보고 거기에 맞게 넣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오늘 kpop 장구 배우기 한번 해봤는데요. 어땠나요? 제가 좀 쉽고 재밌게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아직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많이 이해해 주시고요. 다음번에는 더 재밌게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안녕!